안녕하세요. 은구씨네입니다. 기억을 잃은 서동주, 그를 쫓는 염장선과 허일도. 과연 서동주는 진짜 기억을 잃은 걸까요? 아니면 완벽한 복수를 위한 연기일까요? 이번 영상에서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기억을 잃은 서동주는 자신이 입고 있던 양복의 출처를 찾기 위해 양복점을 방문합니다. 그곳에서 우연히 여은남과 염희철을 마주치게 되는데요. 서동주는 자신을 성현이라고 소개하지만 여은남은 혼란스러운 기색을 감추지 못합니다. 서동주를 마주친 염희철은 곧바로 청구호에게 이 사실을 알립니다. 염장선은 서동주를 제거하기 위해 청구호를 보내는데요. 서동주는 청구호에게 잡힐 뻔하지만 양복점 직원의 등장으로 가까스로 위기를 모면합니다. 차강천 회장은 단골 국밥집에서 방금 서동주가 다녀갔다는 이야기를 듣고 서동주를 발견합니다. 하지만 서동주는 쫓아온 청구호를 발견하고 도망가 버리는데요. 차강천 회장 집에 오게 된 서동주. 자신이 기억을 잃었으며 성현이라는 이름만 기억난다고 말해요. 이를 들은 공비서는 또 한 번 놀랍니다. 차강천 회장의 딸 차덕희와 공비서가 성현에 대해 얘기를 나누는 걸 보면 공비서와 차덕희가 성현에 대해 무언가 알고 있는 게 분명해 보입니다. 차강천 회장은 서동주를 강희연 선생에게 치료받게 합니다. 한편 여은남은 서동주의 기억을 되살리기 위해 서동주의 누나 아네스 수녀를 서울로 모셔옵니다. 그러나 같은 시간 서동주는 치료를 받던 병원에서 염장선에게 납치되는데요. 납치된 서동주는 끔찍한 고문을 받게 됩니다. 염장선은 그에게 스위스 계좌의 비밀번호를 요구하고 서동주는 기억을 잃은 상태라 아무것도 떠올릴 수 없습니다. 아이러니하게도 서동주를 구한 건 허일도였습니다. 허일도의 예상치 못한 행동에 그의 진짜 의도가 무엇인지 궁금증을 자아내는데요. 납치됐던 서동주는 병원이 아닌 차강천 회장의 집에서 머물게 됩니다. 한편 염장선과 허일도의 대립이 본격적으로 시작됩니다. 서동주의 기억이 하루빨리 돌아와야 하는 염장선. 서동주가 기억을 찾으면 자신이 총을 쏜 사실이 드러날까 두려운 허일도. 허일도는 이 사실을 차강천 회장이 알게 되면 차강천 회장이 이조 원을 차지할까 두려운 게 아니냐며 이조 원의 절반인 일조 원을 내놓으려며 염장선을 협박합니다. 서동주는 허일도에게 어렴풋한 기억 속에서 나를 쏜 사람이 허일도 대표님이라고 한다라고 말하는데요. 허일도의 불안감은 점점 커져갑니다. 서동주는 강희연 선생에게 최면치료를 받게 되는데요. 어릴 적 겪었던 차 사고의 기억을 조금씩 떠올리지만 아직 정확한 진실을 기억해내지는 못합니다. 여은남은 서동주의 기억을 되살리기 위해 서동주와 함께 그의 누나인 아네스 수녀를 만나러 가는데요.
눈앞에서 아내수 수녀가 트럭에 치이는 사고가 발생합니다. 이 사고는 염장선이 서동주의 기억을 되살리기 위해 벌인 짓이었죠. 예고편을 보면 기억을 찾지 못한 척 복수를 준비한 서동주의 모습이 그려지는데요. 서동주의 기억에 집착하는 염장선은 서동주의 기억이 돌아온 건 아닌지 의심하기 시작합니다. 서동주는 태연하게 허일도에게 대표님에 대한 잘못된 기억도 해결되는 날이 올 거라는 의미심장한 말을 남깁니다. 칠 화부터는 본격적인 서동주의 복수가 시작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서동주는 기억을 되찾은 걸 숨긴 채 염장선과 허일도를 동시에 무너뜨릴 계획을 세울 가능성이 큽니다. 허일도는 자신의 과거가 밝혀질까 점점 더 불안해하고 염장선 역시 서동주의 행보를 주시하며 경계할 겁니다. 하지만 염장선 또한 서동주의 행동을 유심히 지켜보며 함정을 파놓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의심을 확신으로 바꾸게 된다면 서동주의 복수는 본격적으로 시작되기도 전에 위기를 맞이할 수도 있겠죠? 과연 서동주의 복수는 성공할까요? 아니면 염장선과 허일도가 먼저 그의 정체를 눈치채고 반격할까요? 여러분은 어떻게 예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도 남겨주세요. 에스비에스에서 금요일 오후 열 시, 토요일 오후 아홉 시 오십 분에 방영되는 보물섬 많은 시청 부탁드리고요. 은구씨네는 다음 리뷰로 찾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